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땅의 역사 박종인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예고해드린 대로 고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난 시간에는 민비, 명성황후라고 속칭이 되는 민비가 벌인 행각을 스스로 기록한 민비의 편지를 우리 함께 읽어봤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그 민비의 남편 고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매국노 고종이라는 별도의 단행본을 통해서 고종이 했던 행동에 대해서 세밀하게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코너를 통해서도 계속 그 부분 말씀드려왔고요. 그런데 또 자료를 뒤지다가 기겁할 일들을 발견을 하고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의 제목은 이토 히로부미를 짝사랑한 고종입니다. 이토 히로부미를 짝사랑했다? 이토 히로부미는 일본에서는 명대신이고 명재상이지만 한국에 있어서는 원흉이죠. 원흉입니다. 그런데 그 원흉을 고종이 짝사랑을 했다고 제가 <laughs> 얘기를 합니다. 구체적으로 기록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토경이여, 귀국하지 말고 나를 위해 일해 주시오라고요. 이 이야기를 다른 때도 아닌 1905년 11월 28일 을사조약을 체결하고 11일이 지난 뒤에, 그러니까 나라를 팔아먹고 열흘 뒤에 그 나라를 접수해간 이토 히로부미에게 고종이 한 말입니다. 그래서 이토 히로부미를 짝사랑한 고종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1904년 2월 8일입니다. 일본군이 청나라 여순항에 있는 러시아 극동함대에 어뢰를 발사합니다. 러시아 전함 두 척이 대파되죠. 그리고 다음날 일본 함대 14척이 대한제국 제물포에 입항한 러시아 바랴크호와 코리에츠호를 공격을 합니다. 다음 날인 2월 10일 뒤늦게 일본이 선전포고를 합니다. 러일 전쟁이 공식적으로 개전을 하죠. 그해 2월 23일에 일본은 대한제국 땅을 군용지로 사용할 수 있는 한일의정서를 체결했습니다. 이 한일의정서에 의해서 최근에 대한민국 정부에 반납된 용산 미군기지의 전신 일본군 사령부가 거기에 용산에 주둔할 수가 있었던 거죠. 그리고 이듬해 1905년 11월 17일 일본은 2차 한일협약 을사조약을 통해서 대한제국 외교권을 접수를 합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그 급박하고 처참했던 1년 9개월 동안 대한제국 광무제 고종과 일본 특파 대사 이토 히로부미 사이에 오갔던 대화 그리고 금품에 관한 기록입니다. 모든 기록은 국사편찬위원회가 운영 중인 한국사 데이터베이스, 일본 외무성, 일본 외교자료에 다 공개가 돼 있습니다.
나라와 땅과 백성이 왜 팔려나갔는지에 대한 대답이 들어있습니다. 그때 짧은 1년 9개월 동안 역사를 시간순으로 보겠습니다. 전운이 감돌던 1904년 1월 10일 밤입니다. 대한제국 외부 대신 이지용이 일본 공사 하야시 곤스케를 찾아갑니다. 이지용은 하야시가 이렇게 얘기를 하죠. 황제의 의사가 거의 확정돼 적당한 시기에 밀약을 체결할 단계에 도달했다. 이렇게 국내 상황을 전합니다. 간첩이죠. 그리고 다음날 하야시는 이 이지용에게 운동비 1만 엔을 전달합니다. 주한 일본 공사관 기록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그 문서의 제목은 한일 밀약 체결 예상 및 한정 회유 상황 등 보고건입니다. 그리고 며칠이 지난 1월 19일 이지용이 국내부 특진관 이근택과 군부 대신 민영철을 대동하고 다시 하야시를 찾았습니다. 자기네들이 작성한 황제 위임장 초안을 들고 왔죠. 그리고 이들이 하야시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생명을 걸고 본건 성립에 온 힘을 다할 작정이니 제국 정부에서도 충분한 신뢰를 해주기 바란다. 그리고 2월 12일이 옵니다. 대한제국 정부는 각 군단위 행정구역에 명령서를 하달합니다. 군내 통과 일본군에게 숙박 및 군수 일체를 협조하라고 지시를 하죠. 발신자는 외부 대신 임시 서리 겸 법부 대신 이지용이었습니다. 그리고 2월 21일 역시 외부 대신 이지용이 한성 판윤 김규희에게도 지시를 합니다. 북진하고 있는 일본군 군수품 수송을 위해서 매일 인부 600명을 지체 없이 모집하라고요. 그리고 이틀 뒤에 한일의정서가 체결됩니다. 그러니까 체결 전에 이미 나라는 저렇게 땡처리로 팔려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에, 그러니까 1904년 2월 28일 대한제국 황제 고종이 고종 본인과 두 아들인 황태자 이척, 영친왕의 이름으로 러일전쟁 군자금 명목으로 일본에게 백동화 18만 원을 기부합니다. 일본 외무성의 일본 외교문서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제목은 한국 황제 내탕금 아군 군수지원건입니다. 그리고 20일 뒤인 3월 18일 일본 특파대사 이토 히로부미가 고종을 알현합니다. 이토는 일본 천황 메이지가 보낸 국서를 고종에 봉정한 뒤 군자금 기증에 대한 천황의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그리고 대화를 나누죠. 도중에 고종이 이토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번에는 특파대사로서 오래 머물지 못하겠지만 국정에 대해 경으로부터 들을 이야기가 많다. 그러니 짐의 최고 고문이 되어서 평상복을 입고 언제든지 짐의 자문에 답해주기를 희망한다.
이 또한 일본 외교 자료에 기록되어 있는 3월 18일 이토 특파대사 알현 시말이라는 문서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틀 뒤인 3월 20일 이토가 두 번째로 고종을 알현을 합니다. 국제정세를 이야기하면서 서로 간의 논쟁도 있었죠. 그런데 고종이 갑자기 이렇게 이토를 축에 세웁니다. 서양인들은 영국 빅토리아 여왕과 독일 비스마르크 그리고 청나라 이홍장과 함께 경을 근세 사거리라고 한다. 그런데 이토가 이렇게 답합니다. 천황의 의지가 확고해서 잘 보필한 덕분이다. 겸손하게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이 또한 제목이 3월 20일 이토 특파대사 내 알현 시말이라는 문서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이토가 국내부 대신 민병석을 만납니다. 공사관도 아니고 대한제국의 궁궐도 아닌 자기 숙소인 손탁여관이었습니다. 민병석이 오니까 이토는 자기 숙소 옆방에서 은밀하게 이렇게 제안을 합니다. 군자금을 받은 답례로 일본 돈 30만 엔을 황제에게 바치려고 한다. 그러자 3월 22일 고종이 거절은 예의에 어긋난다며 이를 수락을 하죠. 이토는 30만 엔이 입금된 일본 제1은행 경성지점 예금 통장을 민병석을 통해서 고종에게 헌납을 합니다. 그리고 24일 이토는 국내부 철도원 감독 현운영의 아내를 통해서 엄비에게 1만 엔, 황태자에게 5천엔, 황태자 비에게 5천엔을 각각 상납을 했습니다. 이 문서의 제목은 황실 금원 기증 시말입니다. 30만 엔을 헌납하고 이틀 뒤인 3월 24일 고종은 이토 히로부미에게 대한제국 최고 훈장인 금척 대수장을 수여합니다. 그리고 국서 봉정 이틀 뒤인 3월 20일부터 25일까지 주한 일본 공사관 직원 전원 그리고 대사 수행원 전원, 이토가 타고 온 군함 함장까지 고종은 훈장을 수여합니다. 세계 외교사의 드문 일입니다. 그리고 3월 25일 이토가 귀국 인사차 고종을 알현하지요. 그때 이토가 이렇게 날카롭게 쏘아붙입니다. 한국이 만일 여기저기 눈치를 보고 좌시우고하고 애매한 방책을 택한다면 한국의 이로운 방책이 될 수가 없다. 만일에 러일 전쟁에서 일본이 불리해진다고 한국군이 총을 일본에게 돌린다면 우리는 한국을 적국으로 간주할 것이다. 갑자기 귀국 인사장이 분위기가 갑자기 긴장해집니다. 그리고 대화가 이어지면서 곧 풀려지죠.
대화가 이어집니다. 그리고 고종이 이렇게 말합니다. 황제께서, 그러니까 일본 천황이죠. 황제께서 본인이 신임하는 경을 특파해 주었으니 짐과 황실과 일반 신민 모두 기뻐 맞이 않는다. 나 또한 경을 깊이 신뢰하니 그대 보피를 깊이 기대하겠다. 앞으로 수시로 와서 유익한 지도를 해주기를 희망한다. 일본 외교 자료 3월 25일 이토 특파대사 오찬겸 아련 시말이라는 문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넉 달이 지납니다. 그해 7월 21일 고종이 주한 일본 공사 하야시 곤스케를 급히 부릅니다. 하야시가 만든 보고서에 따르면 고종은 한국의 시정 개선을 위해서 이토 후작을 짐이 신뢰하니 그 지도를 받기 위해 그를 초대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하야시가 이렇게 얘기를 했답니다. 이토는 추밀원 의장이며 천황의 중신이라 천황의 재가가 필요하다고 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고종이 짐이 직접 천황에게 전보를 보내겠다라고 하야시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7월 22일 고종은 심상훈과 이지용을 일본으로 파견해 이토를 초빙하겠다는 뜻을 하야시에게 전합니다. 그리고 다음날 고종은 일본 공사관으로 친전, 자기가 직접 작성한 전보 초안을 보내왔습니다. 초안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대한제국 황제 이희는 대일본제국 황제 폐하께 짐과 뜻이 합치하는 폐하의 중신 이토 히로부미 후작을 한국에 파견하도록 사랑을 나눠주시기를 희망한다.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이 친전 초안은 일본 외무대신에게 즉각 보고됐습니다. 그래서 외무대신 고무라 주타로는 이토에게 이 사실을 통보를 했지요. 대한제국 정부가 수시로 독촉을 합니다. 빨리 답을 달라고요. 하지만 이토 초청은 성사되지 못했습니다. 대신에 일본은 한 달 뒤인 8월 22일 1차 한일협약을 맺고 대장성 주세국장 메가타 다네타로를 재정고문으로 보냅니다. 대한제국은 한일의정서로 국토를 넘겼고 1차 한일협약으로 재정권을 일본에 넘겼습니다. 그 대한제국의 황제는 이 모든 협상을 주도했던 이토 히로부미를 빨리 보내달라고 계속 청탁을 하고 있었죠. 세월이 지납니다. 1905년 을사년이 됐습니다. 그해 11월 17일 2차 한일협약 을사조약이 체결됐습니다. 그게 1월 17일입니다. 이에 앞서서 엿새 전인 11월 11일 일본 공사 하야시 곤스케가 일본 외무성 기밀 제119호에 의거해 기밀비 6만 1,000원을 집행했습니다. 기밀비는 궁중 내탕금이 궁핍한 황제 고종에게 이토 접대비 명목으로 2만 원, 조약 관련된 국내 인사들에게 4만 1,000원이 나눠서 지급이 됐습니다.
주한 일본 공사관 기록에 남아있는 내용입니다. 제목은 임시 기밀비 지불 잔액 반납의 건입니다. 2만엔이 얼마냐? 그때 당시 통계는 없습니다. 그런데 5년이 뒤인 1910년 당시의 중산층인 서울 숙련 목수의 연봉인 200원이었습니다. 목수가 100년을 일을 해야지 받을 수 있는 돈이었습니다. 11월 15일 고종은 조약 체결을 위해서 방한한 일본 사절단에게 훈장을 수여했습니다. 육군 중장 이노우에 요시모토부터 해군 군의관 고가네마루까지 모두 65명이었습니다. 11월 16일 조약 협상이 진행이 됐습니다. 서울 정동에 있는 중명전 1층 회의실에서 특파대사 이토 히로부미가 대한제국 대신들을 집합시키고 일본 측 조약안을 밀어붙였습니다. 고종은 황실의 안녕과 존엄에 손상이 없다는 내용을 첨가해야 한다라는 농상공부 대신 권중현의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모양 좋게 처리하라고 대신들에게 명을 내리죠. 조약이 체결되고 맙니다. 그리고 11월 28일 대한제국 외교권을 그렇게 문서를 통해서 가져간 이토 히로부미가 귀국 인사차 고종을 아련했습니다. 그때 고종이 이렇게 히로부미에게 말합니다. 실로 우리나라를 위해 경의 재량에 기대하는 바가 있다. 경은 지금 수염이 반백이다. 오직 국사에 매진한 결과가 아닌가. 이제 일본 정치는 후임 정치가들에게 맡기고 남아있는 검은 수염으로 힘을 써서 짐을 보필해달라. 그 수염이 희게 되면 우리나라의 한 위대한 공헌이 성공을 기대할 수 있을 것이다. 이에 대해서 이토 히로부미는 미소를 띠며 불가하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이 내용은 주한 일본 공사관 기록 25권 한국 파견대사 이토의 복명서라는 제목의 문서에 적혀 있습니다. 이토는 다음날 귀국합니다. 정치학자 한상일은 고종의 의도가 무엇인지 가늠할 수가 없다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한상일의 이토 히로부미와 대한제국이라는 책에 한상일이 기록을 했습니다. 사학자 신복룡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망국의 군주가 침략의 수괴 앞에서 할 말인가? 라고 묻고 있습니다. 한국사에서의 전쟁과 평화라는 책에서 신복룡 선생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때까지 고종 앞으로 을사조약이 부당하다고 올린 상소가 셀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이토가 고종을 아련하던 11월 28일 시종부 무관장 민영환이 하루에 두 번씩 상소를 합니다. 그랬더니 고종은 왜 이렇게까지 번거롭게 구는가라면서 이를 물리쳐버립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이토가 한국을 떠났습니다. 그 다음날 11월 30일 민영환이 자결했습니다. 또 그 다음날인 12월 1일 민영환과 함께 연명으로 상소를 했던 조병세가 자결했습니다.
그렇게 자결이 줄을 잇고 상소가 줄을 이었는데 그 와중에 고종, 대한제국 황제, 광무제 고종은 이토에게 반 남은 그 검은 수염을 자기를 위해서 써달라고 부탁을 하고 있었죠. 세월이 4년이 지납니다. 1909년 7월 6일 초대 통감 이토 히로부미가 일본으로 돌아가면서 고종을 알현했습니다. 고종은 1907년 헤이그 밀사 사건으로 강제 퇴위되고 덕수궁에서 태상왕으로 살고 있었습니다. 그날 비가 내렸습니다. 그래서 고종이 사람인자 그리고 새신자, 봄춘자 세 글자로 시제를 내렸습니다. 그랬더니 이 많은 통감 이토 그리고 부통감 차기 통감이죠. 소네 아라스케, 국내대신 비서관 모리 오노리 그리고 대한제국 내각 총리 대신 이완용이 이 시제로 시를 썼습니다. 단비가 처음 내려 만인을 적셔주니 함녕전 위 이슬이 새로워지고 부상, 즉 일본과 근역, 한국을 어찌 다르다 하리요. 두 땅이 하나 되니 천하가 봄이로다. 이 마지막 두 땅이 하나가 되니 천하가 봄이로다 라는 연은 이완용이 썼습니다. 1935년 덕수궁 정관원 옆에 이 시를 새긴 비석이 건립이 됐습니다. 비석 뒷면에는 이 시를 받아들고 태황제께서 크게 기뻐하였다, 대가 가상하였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오다 쇼고라는 사람이 쓴 덕수궁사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나라 땅이 군화자국으로 도배되던 순간 이토 히로부미를 비스마르크에 비견하던 황제가 있었습니다. 충신들이 자결하면서 상소를 올릴 때 이토의 검은 수염을 자기를 위해 써달라고 부탁하던 황제가 있었습니다. 그 황제 이야기였습니다. 그리고 저 비석은 해방 후에 땅에 묻혔습니다. 지금도 틀림없이 땅에 생생하게 묻혀있을 겁니다. 여기까지가 지난 시간에 예고해드린 고종의 망국시대, 망국시기의 행각입니다. 박종인의 땅의 역사였습니다.